요한복음 십칠 장 구 절에서 십구 절까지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제자가 누구냐? 본래 하나님의 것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맡겨준 자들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우리는 부름을 받기 전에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불러주셔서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님은 제자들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물론 세상적으로 볼 때 이 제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데리고 다니기에는 너무나 부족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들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사실 제자들 때문에 예수님이 망신당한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가족이든 세상에서 만난 사람이든 교회 안에서 만난 사람이든 그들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주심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됩니다. 그들로 말미암아 내가 영광을 받고 있다. 그렇게 여기셔야 됩니다. 내가 그런 사람을 만나서 내가 누군데 그러면서 날마다 자존심 상해하고 자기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것은 예수님 정신이 아니에요. 오늘 주님이 말씀하잖아요. 그들은 내 것이다. 그러나 내 것이기 이전에 그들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들은 소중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나는 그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비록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잘 보존될 수 있도록 내가 그들을 지켜줄 것이다. 누구도 손대지 못하도록 하실 것이다. 그게 바로 십 절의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이제 가실 때가 다 되었는데 이제 그들을 남겨둬야 됩니다. 제자들은 이 세상에 남겨진 자들이에요. 내가 그들이 이 세상에 잘 보존되도록 기도하는데 특별히 성자와 성부가 하나 된 것처럼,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나 된 것처럼 그렇게 제자들이 하나 되게 해달라고 예수님이 기도합니다. 하나 돼서 뭐하냐? 큰 교회를 이루라, 대형교단을 이루라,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 세상과 싸울 때에 하나 되어서 이 세상의 악한 사상, 악한 흐름, 반기독교적인 것, 복음적이 아닌 것, 이런 것들과 싸워야 된다. 참 우리에게는 좋지 않은 병폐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어디 가서 교회 다니는 사람을 만나면 반갑기보다는 불편한 느낌을 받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어느 교회 나갈까? 저 사람 교파는 뭘까? 저 사람이 집사일까? 권사일까? 순간 궁금해진 것이 많고, 아홉 가지 똑같은 것보다도 한 가지 다른 것 때문에 안절부절하고, 본질적인 면에서는 하나인데도 비본질적인 것 가지고 아주 그렇게 불편하게 생각하는, 그게 바로 이 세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끼리 만나는 불편한 만남이고 불편한 진실이에요. 거기다가 수준까지 안 맞고 형편까지 안 맞으면 같이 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오늘 이 세상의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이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이 기도하실 때 아버지와 내가 하나 된 것처럼 제자들도 하나 되기를 바란다. 이 기도를 지금도 우리를 향해서, 우리 교회를 향해서, 여기 있는 우리 모두를 향해서 예수님이 지금도 중보기도하고 계신다. 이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하나 된다고 하는 것은 공동 목표를 가지고 그 공동 목표를 이루는 데 있어서 서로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는 것이 하나 되는 거예요. 전혀 다른 사람들이 모여 있고 누구는 조금 더, 누구는 조금 모자란 사람들이 모여 있지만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어서 나 하나도 중요하지만 더 큰 하나를 이루어서 더 큰 하나를 만들어서 그 하나 된 것을 가지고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그게 하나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 맞는 사람 몇 사람끼리 모여가지고 자기들만의 안전지대를 만들어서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감싸 안기 위해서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하나 되었습니다. 제자들과 다른 밥을 먹고 다른 방에서 주무시고 그런 기록이 한마디도 없어요. 예수님은 온전히 제자들과 하나 되었습니다. 하나 되었다는 말은 제자들을 감싸 안으셨다는 것입니다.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 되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끼리 그야말로 똘똘 뭉쳐가지고 끼리끼리 돼가지고 아주 뭐 강한 연대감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집단을 만들자는 게 아니에요. 공동 목표, 하나님께서 주신 공동 목표를 이루는 데 있어서 전혀 다른 사람들이 모였지만 서로 부족한 것을 충분히 채워주면서 서로 협력하면서 같이 하는 것이 바로 하나 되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교회가 하나 되는 겁니까? 끼리끼리 몰려다니고 또 할 일 없으니까 남 험담이나 하고 교회 걱정만 모여서 하고 앉아 있어요. 심심하면 이 사람 저 사람 물어뜯고 교회 안에서, 그건 하나 된 것이 아니라 그건 암덩어리예요. 성령께서 제거하든지 녹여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목표, 그것을 함께 이루어가는 큰 하나됨, 그게 바로 하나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떠나가시고 제자들이, 야, 우리 삼 년 동안 예수님하고 함께 지낸 사람 있잖아. 우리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추억이 있잖아. 우리 헤어지지 말자. 그래, 베드로 네가 회장해라. 총무는 요한이 할게. 어디 제자들이 그런 짓을 했어요? 그건 세상에서나 하는 짓이에요. 제자들은 함께 세상에서 고난을 받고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일으켜 나가고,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대로 다 순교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하나 된다고 하는 것은 서로 사이좋게 연대감을 만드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공동의 사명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제자들이 이루어야 될 하나님의 뜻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교회에서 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역 식구들끼리 모여가지고 자기들만의 안전지대를 만드는 게 구역이 아닙니다. 안전지대를 뛰어넘어서 구역 밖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함께 손을 잡고 용기를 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바로 하나 되는 목적입니다. 우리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교회 안에서 분명히 정리를 하고 그리고 그 하나됨을 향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 목표가 너무나 거룩하기 때문에 너와 내가 다른 것도 문제가 안 되고 누가 연약한 것도 문제가 안 됩니다. 어떻게 하든지 그를 일으켜서 그 목표를 향해서 갈 수 있도록 서로 격려하고 품어주고 이끌어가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 교회 직분자들도 힘써야 되고 이걸 위해서 하나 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을 동안 이 제자들을 보존하여 주시고 멸망하지 않도록, 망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외가 있었다고 말하죠. 가룟 유다였습니다. 주님을 버리고 떠나간 자가 있었습니다. 주님이 그렇게 품으려고 했지만 그런 사람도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실패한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기도 가운데 아주 중요한 기도가 뭐냐? 하나님, 저들로 하여금 내가 누리고 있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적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이 세상에서 핍박을 받을 때 의기소침해가지고 주눅 들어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고 이럴 때 기쁨을 가지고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는 건 세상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핍박을 받을 때 그 핍박을 이기는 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그 말씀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고 제자들이 그 말씀을 기억하고 사는 것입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기도를 이어가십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제자들을 이 세상에서 데려가게 하심이 아니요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 위해서다. 일차적으로는 보존이 돼야 돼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남겨두신 것은 데려가려고 남겨두신 것이 아니고 일차적으로 이 세상에서 썩지 않고 세상에 물들지 않고 그 제자됨의 그 모습을 허물어뜨리지 않고 주님께서 거룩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이 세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살아요. 애 낳고 살고 직장 다니고 살고 돈 벌고 살고 사는 거 보면 똑같아요. 다른 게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하나님의 사람의 이마에는 예수의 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의 이마에는 짐승의 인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르지만 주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잃어버리지 않고 이 세상에서 잘 보존되기를 원하셔요. 왜 세상 사람들이 미워하냐? 하나님의 사람은 너무나 빛나기 때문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 사람과 다른 것 때문에 핍박을 받는다면 그것은 정상적인 겁니다. 그것은 이상한 일이 절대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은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협하고 그리고 쉽게 주눅 들어가지고 무릎을 꿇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나를 지키는 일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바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거룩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말씀으로 씻고 성령으로 책망을 받고 그리고 우리 주의 손에 붙들려서 보냄받은 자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파송기도가 나오죠. 십팔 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낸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기도하시는 그 결론이 뭡니까? 세상으로 그들을 보낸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 열여섯 번이나 보낸다는 말이 나와요. 주님이 부활하시고 나서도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낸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처럼 나도 너를 세상에 보낸다. 예수님은 어떤 경우에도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그 길을 가셨고, 주님의 제자된 우리도 그냥 이 세상에 그럭저럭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만나서 그럭저럭 친한 사이로 지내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목표를 가지고 하나 되어 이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는 그런 제자로 살아가는 것을 주님이 원하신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그렇게 살기를 바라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이걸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우리, 본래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었는데 주님이 부르셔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를 세상에 보내고자 아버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선포하시는 이 놀라운 주님의 기도를 들었습니다. 내가 누구인가를 알게 하시고 하나됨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시고 함께 거룩한 목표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교회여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